토성의 달 타이탄의 미스터리가 또 한층 복잡해졌다. 지난해 과학자들은 토성의 달인 타이탄에서 두 번째로 큰 리지아 바다, 라이지아 메어에서 마법의 섬이라 부르는 무언가를 발견하고 환호한 바 있다. 이천십삼 년 칠월부터 리지아 바다 사진 위에 나타나기 시작한 마법의 섬은 발견 이후 한동안 사라졌다. 그러나 새롭게 공개된 몇 장의 사진에서 또다시 발견됐다. 문제는 이번에는 심지어 마법의 섬이 두 개나 찍혔다는 사실이다. 그것도 리지아 바다가 아니라 타이탄에서 가장 큰 크라켄 바다, 크래컨 메어에서 말이다. 도대체 이 미스터리한 형상들은 뭘까? 엠아이티 공대의 제이슨 소더블룸 박사는 파도일 수도 있고 혹은 더 단단한 뭔가일 수도 있다고 내셔널 지오그래픽과의 인터뷰에서 말했다. 어쨌거나 표면으로부터 뭔가 반사되어 보이는 거라는 사실은 명확합니다. 나사에 따르면 카시니 탐사선은 더 이상 크라켄 상공을 지나치지 않을 예정이다. 그러나 탐사선은 리지아 바다에 최초로 나타났던 마법의 섬을 이천십오 년 일월에 다시 한번 살펴볼 계획이다. 새로운 마법의 섬 발견은 아리조나주 투손에서 열린 Division for Planetary Sciences Meeting of the American Astronomical Society에서 처음 발표됐다. 이 기사는 허핑턴 포스트 유에스의 More Mysterious Magic Islands Appear on Giant Saturn Moon을 번역한 글입니다.